대한민국 리조트 특별시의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탁월한 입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수도권 최대 해안도시로 물류이동 및 산업단지 조성에 따라서 배후 주거지가 활성화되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주안산단을 시작으로 남동산단, 부평산단으로 산업단지가 개발되면서 각 산단이 위치하는 배후 주거지를 중심으로 인천의 주거 중심축이 이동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대인 현재는 검단, 학운, 양촌산단이 개발되면서 왕길역 로얄파크시티가 위치하고 있는 서구가 인천을 대표하는 주거의 중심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서구는 이미 인구 육십이만 명을 돌파했고 서울 송파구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인 인구 증가와 함께 인천 서구는 아라뱃길을 중심으로 남측 서구와 북측 검단구로의 분구 계획이 발표되었는데요. 남측은 이미 개발이 완료 단계에 접어든 상태로 앞으로 인천은 북측 검단구를 중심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인천을 대표하는 신흥 주거지로서 더 많은 인구가 유입될 예정입니다. 검단구의 대표 주거지역으로는 크게 동측의 검단 신도시와 서측에 위치한 로열파크시티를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검단 신도시와 같이 공공기관이 주관하여 조성하는 신도시는 주변 기반시설이 조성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상품성에 있어서도 평이한 반면 디케이아시아가 만들어가는 로열파크시티는 교통을 비롯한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진 지역에 대규모 민간 신도시를 조성합니다. 또한 로열파크 시티즌만이 누릴 수 있는 차별화된 혜택과 초호화 커뮤니티를 포함한 입주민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평범한 신도시와는 다른 품격이 느껴지는 대한민국 최초이자 유일의 신흥 부촌으로 완성됩니다. 특히나 왕길역 로열파크시티가 위치한 검단 삼 구역과 왕길 일 구역을 중심으로 상업과 주거, 교육, 공원이 함께 조성되는 에코 메타시티 도시개발 사업이 발표되었는데요. 이와 함께 청라까지 예정되어 있던 서울 칠 호선 노선까지 변경 계획 중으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개통 시 서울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 모두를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의 최대 수혜단지입니다. 또한 이십사 년 만에 숙원 사업인 서울 구 호선 직결이 확정되어 인천공항에서 강남까지 환승 없이 한 번에 진입이 가능한데요. 급행 기준 검암역에서 강남까지 사십 분대면 빠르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구 호선 라인에 위치하는 단지들의 평균 평당가가 이미 사천만 원 이상 형성되어 있고 서울의 전세가 역시 평당 이천삼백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검암역 구 호선의 직결로 더 가까워진 서울 생활권을 누리실 수 있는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서울 전세가보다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서울을 가깝게 누리며 하이엔드의 주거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화면은 디케이 아시아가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리조트 특별시의 전체적인 조감도의 모습입니다. 어마어마한 규모가 느껴지실 텐데요. 먼저 오른쪽에 대한민국 첫 번째 리조트 도시 검암역 로얄파크시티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리조트 도시를 넘어 이만 천삼백십삼 세대의 대한민국 리조트 특별시가 조성이 되는데요. 이번에 선보이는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대한민국 리조트 특별시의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로서 가장 중앙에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 삼 단계까지 삼만 육천오백여 세대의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 규모가 무려 삼 본 신도시급의 규모입니다. 이렇게 신도시급의 규모를 하나의 시행사가 아파트에서부터 도시 기반시설까지 조성하는 사례는 대한민국에서도 최초지만 세계에서도 최초가 아닐까 싶은데요. 디케이 아시아는 리조트 컨셉의 로열파크시티라는 독보적인 브랜드로 차원이 다른 하이엔드 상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디케이 아시아의 첫 번째 리조트 도시 검암역 로얄파크시티는 올해 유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단지로 입주 지정 기간 동안 무려 구십칠 퍼센트의 입주율을 기록하면서 입주자분들의 찬사와 탄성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때문인지 이번에 선보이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에 대한 기대감이 뜨겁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를 기다리고 기대하시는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는 말 그대로 시작일 뿐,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보다 두 배 이상의 더 업그레이드된 완성도와 상품성을 선보입니다. 앞서 선보였던 검암역 로열파크시티도 굉장히 화제가 되었는데요. 분양과는 별개로 천백오십억 원의 추가 투자를 통해 조경에서부터 커뮤니티, 공용부 시설을 어마어마하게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이런 검로프보다 세대수 대비 네 배 이상의 과감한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먼저 천이십억은 건축 부분에, 이백십삼억 원은 조경 부분에 추가 투자하였는데요. 일반적인 신도시는 조경에 오십억 정도를 투입하지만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평범한 신도시 대비 다섯 배 이상의 과감한 투자를 통해 입주민들의 혜택을 강화했으며 오 세대 하이엔드 단지의 가치 상승을 위해 눈앞의 이익이 아니라 백 년의 문화유산이 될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대표적인 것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하이엔드 단지의 상징인 반짝이는 커튼월룩과 인천 서구 최초로 철제 난간이 아닌 확 트인 유리 난간을 시공해드립니다. 특히 로얄파크시티만의 유선형의 디자인이 적용된 압도적인 규모의 문축까지 오 세대 하이엔드 단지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외관 특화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육 성급을 넘어 칠 성급 호텔의 커뮤니티 또한 빼놓을 수 없겠죠. 인천 최초로 단지 내 삼십 미터 길이의 복층형의 인도어 골프장이 조성이 되고요. 더 높은 곳에서 아름다운 정서진의 석양을 바라볼 수 있는 서구 최초의 테라스형 스카이라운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디케이 아시아가 만들면 조경 공간 또한 특별한데요. 빛과 소리, 아름다운 수경 공간이 어우러지는 감성적인 공간으로 두 개의 티하우스를 국내 최장 길이 오십오 미터의 스카이워크로 연결하는 로열파크베이와 범로프 일, 이 단지의 유럽 정원을 합친 총 길이 백칠십 미터의 유럽을 닮은 우아한 유럽형의 정원까지 떠나지 않아도 일상에서 리조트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모두를 메리트 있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하이엔드 단지가 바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입니다. 아파트 분양가의 상승세가 꺾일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가운데 내년에도 층간소음, 건축비 인상 등의 이슈로 분양가 폭등이 또 한 번 예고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한번 오른 분양가는 다시 하락하기 쉽지 않고 분양가는 지금이 가장 낮다라는 사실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최근 일반적인 수도권 분양 가격을 보시면 이미 십억에 육박하고 있는데요. 저희와 같은 후분양 단지였던 고촌자이는 저희와는 퀄리티가 다른 평범한 아파트입니다. 이런 평범한 아파트조차 이미 칠억 칠천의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메리트 있는 가격뿐만 아니라 in high class nobly한 life를 누리실 수 있는 로얄파크시티만의 차별화된 서비스까지 제공해드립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대한민국 리조트 특별시의 상징과도 같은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로서 column식 삼 열 냉장고와 각 실별 엘지 시스템 에어컨을 포함한 서른세 가지의 기본 품목을 제공해드립니다. 인천 최초의 풀옵션 하이엔드 단지로서 모든 것이 준비된 진짜 리조트 도시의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집중하셔야 할 곳이 바로 지금 보시는 로열파크인데요. 로열파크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단지 내에 들어서는 정원이 아니라 단지 앞으로 조성되는 대한민국 리조트 특별시의 기반시설입니다. 상암축구장의 팔 점 팔 배, 만 구천여 평의 규모로 유럽 정원과 뉴욕의 센트럴파크, 어린이 공원이 함께 조성됩니다.
이미 기반시설 공사가 진행 중에 있어서 입주와 동시에 아름다운 로열파크를 누리실 수 있는데요. 송도에 센트럴파크가 있다면 서구에는 로열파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국의 명소가 될 로열파크를 내 집 앞 정원으로 가장 가깝게 누리실 수 있는 단지가 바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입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시티즌이 되시면 더욱더 특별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유럽이나 지중해에서 누리실 수 있는 요트 투어까지 국내 최대 크기 육십육 피트의 카타마란 요트를 아름다운 아라뱃길에서 즐기실 수 있고요. 요트를 타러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다이아몬드 리무진 서비스를 함께 제공해드려 마치 단지 바로 앞에서 요트를 타는 것처럼 진정한 리조트 도시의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완성된 기반시설과 명품 조경을 함께 누리는 카트 투어 서비스를 비롯하여 국내 최초 경호 경력 전문가로 구성된 로열파크 시티즌만을 위한 경호 보안 시스템인 로열가드 시스템으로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단지를 선보입니다. 출퇴근 전용 리무진도 함께 조성이 되는데요. 한 대는 왕길역까지, 세 대는 검로포 M버스 정류장에서 검암역까지 운행할 예정으로 서울 구 호선 직결의 최대 수의 단지로서 더욱 빠르게 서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검로포에 이어 핫한 서비스, 하이엔드 단지에만 이용하실 수 있는 삼식 서비스는 더욱더 높은 퀄리티로 여러분을 찾아갈 거고요. 인천 최초 극장의 동시개봉작을 단지 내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유럽형의 프라이빗 영화관까지 누군가에게는 특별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는 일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자분들의 관심 또한 굉장히 높은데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검암역 로열파크시티는 사천팔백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인데요. 총 세대수의 약 오십 퍼센트의 전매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십 개월간 약 천 건 정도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요. 바로 오월부터 칠월까지 사전점검과 입주가 이루어졌던 시기입니다. 사전점검 때 상품 공개 이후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고요. 리조트 도시의 가치를 인정을 받으면서 전매 거래가 급증했을 뿐만 아니라 가격 또한 최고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외지인의 투자뿐만 아니라 젊은 층의 유입이 많았고 전매를 통해서 이익을 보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일정을 볼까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전매 육 개월 단지로 유월이면 전매가 가능하고 칠월에는 사전점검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매 거래가 급등하고 가격이 가장 높게 상승할 수 있는 사전점검 시기에 전매가 가능한 단지인데요. 가장 아름다운 조경이 갖춰지는 이 시기에 맞춰 기반시설 카트투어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디케이 아시아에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기에 시범단지만의 보장된 프리미엄까지 기대하실 수 있는데요. 시범단지는 신도시의 상징과도 같은 단지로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하며 처음으로 분양하는 단지로 가장 메리트 있는 가격을 제시합니다. 일반적으로 후속 분양 단지들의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의 갭의 차이, 프리미엄을 가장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단지가 첫 번째 프리미엄 시범단지인 왕길역 로얄파크시티입니다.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디케이아시아의 단일 시행으로 조성되는 대한민국 최초의 민간 신도시로 아파트뿐만 아니라 도시 기반시설까지 함께 조성하는데요. 하이엔드 리조트 도시만의 차원 높은 상품을 선보이며 대한민국 관문에 위치하는 로얄파크시티를 서울 인구 십만을 수용하는 신흥 부촌으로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이 모두를 가장 메리트 있는 가격에 소유할 수 있는 다시 없을 기회인데요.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전매 제한 육 개월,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또한 중도금 무이자로 입주 때까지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등기 전까지 분양권 상태에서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자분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이제는 실사용 면적도 특별한 세대 내부를 만나볼까요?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구십구 제곱미터까지 전평형 전타입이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포베이 판상형의 구조이며 일반 아파트 대비 두 평에서 네 평이 넓어진 서비스 면적을 제공해드려 더욱더 여유로운 내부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약 사천에서 육천만 원의 금액적인 절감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먼저 소형 타입에서는 보실 수 없었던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드리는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두 가지 타입 모두 대형 드레스룸과 팬트리, 현관 팬트리가 제공이 되는데요. 특히 A타입은 더욱더 특화된 드레스룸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B타입은 삼 면 개방형의 구조로 삼십 평형 이상의 실사용 면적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사 제곱미터는 팔십사 제곱미터로 생각될 만큼 넓은 평면의 설계로 A타입은 대형 평형에서 보실 수 있는 와이드한 드레스룸 공간과 주방 공간을 제공해드리며 B타입은 고급 복도 장식장과 침실 일에 전면뿐만 아니라 측면으로도 하나의 창이 위치하여 더욱더 개방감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부터는 침실 이와 침실 삼에 빌트인 붙박이장이 제공되며 침실 일의 도어가 일반 도어가 아닌 고급 호텔식의 도어가 설치됩니다. A타입은 알파룸을 집중해서 보시면 되고요. B타입은 요즘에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은데요. 히든 주방과 넓은 다이닝 공간, 통창이 설치되어 개방감이 극대화되었습니다.
C타입은 넓은 주방과 세 가지 타입 중 가장 넓은 드레스룸, 팬트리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큰 평형인 구십구 제곱미터 칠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스위트룸과 같은 럭셔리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거실보다 넓은 침실 일의 광폭 설계로 다양한 공간 구성이 가능한데요. 정말 말이 필요 없는 평면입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